우리 아들이 다쳐서 이렇게 된 건데 그걸 가지고 감사하라니요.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위는 가족도 아닙니까? 키우던 짐승한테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안사돈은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어쩌라는 겁니까? 취직 안 되는 사위 걷어줬더니 참네. 우리니까 윤서방 걷어준 거지. 그게 아니면 당신네 아들 어디서 일이나 할 수 있었겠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사위는 평생 대접해 주어야 하는 손님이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런 말이 무색할 정도로 결혼을 하여 사위를 머슴처럼 부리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바로 임종례 할머니의 사연도 그와 같습니다. 임종례 할머니는 아들과 딸이 각각 한 명씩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결혼시킨 뒤 사돈들과 갈등이 생겼습니다. 바로 그의 아들을 머슴처럼 부린 것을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다 함께 임종례 할머니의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한 번의 클릭으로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인생 편지에 큰 힘이 됩니다. 임종례 할머니는 집에서 혼자 앉아 가족 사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진에는 먼저 간 할아버지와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 이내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할머니에게는 고민이 있습니다. 귀하게 키운 아들과 딸이 있는데 모두 건강하게 자라고 대학까지 졸업을 했습니다. 몇 년 전에는 큰아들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귀하게 키운 할머니와는 반대로 사돈댁에서는 큰아들을 머슴 취급하는 것 같아서 속이 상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에 위치한 작은 집의 거실. 창가에 앉은 할머니는 가족 사진을 바라보며 오래된 추억에 잠겼습니다. 사진 속에는 한때 그녀의 곁을 지키던 남편과 어린 아들, 딸의 웃는 얼굴이 담겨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눈가에 서서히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가을비가 창문을 두드리듯 그녀의 마음에도 슬픔의 빗방울이 소리 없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자식들을 세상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하여 대학까지 보냈습니다. 특히 큰아들은 그녀의 자랑이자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큰아들의 결혼 후 상황은 할머니의 기대와 달리 펼쳐졌습니다. 사돈댁에서 큰아들을 머슴처럼 대하는 듯한 태도에 할머니의 가슴은 늘 아팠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했다고 해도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는 말도 있는데.
할머니는 중얼거리며 사진 속 남편의 미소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는 언제나 가족을 우선으로 생각하셨고 아들이 존경과 사랑을 받으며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러한 할아버지의 뜻과는 달리 아들이 받는 대우는 그의 기대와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큰아들도 이 상황이 정상적인 처가집의 태도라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누군가의 배우자로서 또한 다른 가족 구성원으로서 겪는 내적 갈등과 외적 압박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할머니에게 큰아들은 특별했습니다. 두 자식 중 특히 할머니의 성격을 그대로 닮은 면도 있지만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사실 할머니의 큰아들은 한 가지 흠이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큰아들 성호 씨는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은 없지만 약간의 언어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성호 씨를 보며 늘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성호 씨는 할머니를 원망하지 않고 할머니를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고 할머니는 둘째 딸을 낳았습니다. 둘째 딸 지영 씨는 성호 씨와는 다른 성격이었습니다. 적극적이고 시원시원한 성격이었죠. 여장부라고 불리는 성격이었어요. 남매는 두 살 터울이었는데 지영 씨는 항상 어리숙했던 오빠 성호 씨를 챙겼습니다. 다른 남매들과는 달리 서로에게 각별했습니다.
지영이는 참 어릴 때부터 털털하고 씩씩했어. 성호보다 두 살 어린데도 늘 오빠를 챙기고 오빠 손을 잡고 다녔지. 그 모습이 얼마나 이쁘던지.
할머니가 혼잣말을 했습니다. 둘째 딸인 지영은 어린 시절부터 할머니의 말에 따라 성호의 작은 보호자 역할을 자청했습니다. 어린 성호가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해 놀림을 받을 때마다 지영은 누구보다 먼저 나서서 오빠를 방어했습니다.
우리 오빠 욕하지 마. 한 번만 더 그러면 내가 때려줄 거야.
지영이가 한 번 호통을 치면 아이들은 겁을 먹고 도망쳤습니다.
그런 지영의 모습이 할머니에겐 늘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성호는 말을 조금 더듬고 조금은 어리숙할지 몰라도 지영이 있어 항상 든든했습니다. 학창 시절 지영은 더욱 적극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대표로 선발되어 토론대회에 나가거나 체육대회에서 우승을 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했습니다. 성호는 그런 동생이 자랑스러워 자신도 모르게 늘 웃음을 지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성호와 지영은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고 성호는 좋은 직장을 얻어 안정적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지영은 항상 오빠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가장 친한 친구로 남았습니다. 성호 씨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많은 동료들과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그의 말 더듬는 습관이 자신감을 잃게 만들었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어렵게 했습니다. 그러나 거래처에서 만나게 된 유리 씨는 그런 성호 씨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유리 씨는 처음 성호 씨를 만났을 때 그의 순수하고 진실된 눈빛에 이끌렸습니다. 그녀는 성호 씨의 말 더듬는 것을 결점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호 씨의 내면을 더 잘 찾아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리 씨는 성호 씨가 사람들 앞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성호 씨, 사람들은 누구나 완벽하지 않아요. 당신의 진심이 통한다면 사소한 말실수쯤은 문제될 것 없어요.
성호 씨는 유리 씨의 그런 말에 큰 위안을 받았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점점 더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유리 씨의 긍정적인 태도와 따뜻한 격려는 성호 씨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교제를 이어나갔고 결국 결혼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며느리 유리 씨가 큰아들 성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어주는지 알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할머니는 두 사람의 결합이 마치 하늘이 정해준 인연 같다고 느꼈으며 가족들에게 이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곤 했습니다. 성호 씨가 유리 씨와 결혼하겠다고 말했을 때 할머니의 가슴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유리 씨는 성호 씨의 단점을 문제 삼지 않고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실된 성품을 진심으로 사랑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랑에 보답하고자 할머니는 결혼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성호 씨의 결혼식 날 할머니는 그동안 살았던 집을 팔아 그 돈으로 젊은 부부를 위한 새 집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이 작은 희생이 성호 씨와 유리 씨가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튼튼한 기반을 마련해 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집을 판 후에 할머니는 더 작은 집으로 이사했지만 그곳이 좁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작은 공간에서 할머니는 더 큰 만족과 평화를 느꼈습니다. 이제 그녀의 큰아들과 며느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할머니의 마음은 언제나 따뜻했습니다. 그렇게 평화로운 날을 보내고 있던 중 성호 씨의 회사가 어려워졌습니다. 성호 씨는 경영난에 의해 해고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실직하게 된 성호 씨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성호 씨는 회사에서 보내온 해고 통보를 받아들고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그는 지난 몇 년간 회사를 위해 열심히 일해왔지만 경제 불황과 회사 내부의 재정 문제로 인해 결국 자신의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성호 씨의 얼굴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역력했습니다. 그러나 유리 씨는 그의 옆에서 묵묵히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성호 씨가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낼 때마다 그의 손을 꼭 잡고 조용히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직장은 언제든지 다시 구할 수 있어. 성호 씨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인 거 내가 알고 있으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
유리 씨의 말은 성호 씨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응원에 힘입어 성호 씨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위해 이력서를 쓰고 여러 곳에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리 씨는 직장에서 번 돈으로 가게를 꾸려나갔고 성호 씨가 직장을 잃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생활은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성호 씨의 재취업 노력은 끊임없이 계속되었으나 면접에서의 연이은 실패로 그의 자신감은 점점 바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매번 면접에서는 성호 씨의 능력을 평가하기도 전에 그의 말더듬이 문제가 되곤 했습니다. 면접관들의 눈빛은 늘 동정적이거나 때로는 인내심을 잃는 듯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들은 성호 씨를 더욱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성호 씨는 가정 내에서 최선을 다해 유리 씨를 도왔습니다. 집안일에서부터 식사 준비까지 그는 유리 씨가 직장 생활로 지친 후 집에 와서 편히 쉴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유리 씨의 어머니, 즉 장모님은 종종 성호 씨의 신혼집을 방문했습니다. 장모님은 남자가 집에서 살림하는 것에 대해 성호 씨에게 핀잔을 주었고 성호 씨는 멋쩍은 웃음만 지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 정도가 더 심해져 성호 씨가 하는 살림에 대해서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두 사람의 관계는 흔한 고부의 관계로도 보였습니다. 성호 씨의 신혼집에 불쑥 들르곤 하던 장모님은 그날도 예외 없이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거실로 들어섰습니다. 성호 씨가 흘린 먼지 하나에도 눈살을 찌푸리며 자신의 딸 유리 씨가 선택한 삶의 방식에 대해 불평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집안일만 하고 있는 게 무슨 남자답다는 거야? 자네 정말 남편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 건가? 직장도 없이 집에서 빈둥거리기만 하고.
장모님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성호 씨는 고개를 숙인 채 그저 속상한 마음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집에서 놀고만 있을 건가? 제대로 된 남자라면 밖에서 돈을 벌어야지. 유리가 밖에서 얼마나 힘들겠어? 자네가 이 집의 가장이라는 걸 보여줘야 할 때가 아닌가?
성호 씨는 장모님의 말에도 불구하고 멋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자자 장모님 조금만 기, 기 기다려주세요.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유유 유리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하고 이, 이 있습니다.
성호 씨는 매번 장모님이 이야기하지 않고 오는 것이 불편했지만 성호 씨를 위하는 마음에서 잘 되라고 하는 잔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싫은 내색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성호 씨의 여동생 지영 씨의 연락이 왔습니다. 성호 씨가 집에서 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마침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던 지영 씨가 놀러 간다고 연락해 왔습니다. 지영 씨는 평일 오전 회사를 쉬고 성호 씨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터라 대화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참 재밌게 놀던 중 장모님의 전화가 왔습니다. 장모님은 사위에게 또 잔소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장모님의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윤서방, 집인가? 집에서 뭐하고 있는 거야? 너무 한가하게 지내는 거 아니야? 취업이 힘들다는 핑계로 이러다가 전업주부 하겠어? 남자라면 좀 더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찾아야 하지 않겠어?
성호 씨는 마치 잔잔한 호수에 돌이 떨어진 것처럼 잔물결이 일었습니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전화기를 쳐다보며 조심스레 대답했습니다.
장모님, 저, 저도 최선을 다, 다, 다 하고 있습니다.
성호 씨는 어색한 웃음과 함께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장모님은 그 말에 만족하지 못하는 듯 더욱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그런 사람이 지금 이 시간에 집에 있다는 게 말이 되나? 그러니까 그냥 공장이라도 들어가라니까. 내가 몇 번 말하나? 내 말이 어렵나? 아니면 무시하는 겐가? 말을 잘 못하면 알아듣기라도 잘해야지.
그 뒤로 몇 마디가 더 오갔습니다. 그리고 이내 전화가 끊기고 집은 적막에 휩싸였습니다. 성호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빠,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 사돈어른 아니야?
지영 씨의 얼굴에는 노여움이 느껴졌습니다.
아무리 취직을 못했다고 해도 그렇지. 어떻게 사위를 이따위로 대접해? 뭐, 공장에나 들어가라고? 언니가 실직했어도 그러실 것 같아? 이건 철저하게 오빠를 무시하는 거라고. 안 되겠어. 이거 엄마도 알아?
지영 씨는 화를 참지 못했습니다. 성호 씨를 다그쳤죠. 그런데 성호 씨는 할머니에게 알리지 않을 것을 부탁했습니다. 할머니가 알게 될 경우 또 본인 탓을 하며 슬퍼할 것이 뻔했기 때문이죠. 지영 씨는 알리려고 했지만 성호 씨가 거듭 부탁하는 탓에 그냥 조용히 넘어갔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했었나요? 성호 씨의 상황과 딱 맞았습니다. 드디어 성호 씨도 재취업에 성공했습니다. 기쁜 것도 잠시. 그러나 성호 씨는 떳떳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성호 씨의 새로운 직장은 그의 처가가 운영하는 농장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러한 제안을 받았을 때 성호 씨는 다소 망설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자리를 넘어서 가족 간의 복잡한 관계가 얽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장모님을 매일 보면서 기분 좋게 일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에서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느낀 성호 씨는 마지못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농장 일은 육체적으로 힘들었고 성호 씨가 다소 서투른 면이 있어 자주 실수를 했습니다. 더욱이 장모님의 냉랭한 시선은 성호 씨를 더욱 위축되게 했습니다.
자네 언제까지 이렇게 실수만 하면 어쩌나? 이런 간단한 일조차 못한다면 어쩌자는 겐가?
장모님은 성호 씨의 실수를 보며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성호 씨는 묵묵하게 참았습니다. 다시 또 어색하게 웃으며
이, 익숙해지면 괜찮아질 겁니다.
라고 말할 뿐이었죠. 성호 씨가 농장에서 일한 지 석 달째 되던 날, 그는 불운하게도 다리를 심하게 다치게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할머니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할머니는 아침 일찍 일어나 정성껏 사골국을 끓여 성호 씨를 찾아갔습니다. 농장에 도착한 할머니는 멀리서 목발을 짚고 있는 성호 씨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마음이 아파오는 것을 느낀 할머니는 뛰듯이 다가갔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바깥사돈이 지팡이를 휘두르며 머슴을 부리듯이 성호 씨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할 거면 차라리 하지 말라고. 자네 일이 어렵나? 적성에 안 맞아. 중학생도 오 분만 알려주면 다 하는걸.
바깥사돈은 성호 씨를 향해 지팡이를 휘두르며 소리쳤습니다. 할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다급히 다가가 바깥사돈 앞에 섰습니다.
지금 다친 애한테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우리 아들이 다쳤잖아요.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입니까?
바깥사돈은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사돈이 여긴 웬일이십니까? 보면 모르시겠어요. 일을 가르쳐주고 있는 건데 뭘 그렇게 심각하게 구세요. 감사해야 할 일 아닌가? 이래서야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안사돈도 뛰쳐나왔습니다.
왜 불쑥 찾아와서 난리예요? 여기는 당신네 집이 아니라고요.
할머니는 억울한 마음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우리 아들이 다쳐서 이렇게 된 건데 그걸 가지고 감사하라니요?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사위는 가족도 아닙니까? 키우던 짐승한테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안사돈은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어쩌라는 겁니까? 취직 안 되는 사위 걷어줬더니 참네. 우리니까 윤서방 걷어준 거지. 그게 아니면 당신네 아들 어디서 일이나 할 수 있었겠어요?
할머니는 아들을 부축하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속상한 마음에 성호 씨에게 타박했습니다.
내가 지금 뭐가 모자라서 저기서 저런 취급을 받고 있는 거냐? 힘들면 힘들다고 말을 해야지, 미련한 놈아.
라고 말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성호 씨는 말없이 할머니의 어깨를 두드릴 뿐이었습니다. 그 길로 집에 와서 할머니는 생각했습니다. 아직 며느리인 유리 씨도 모르는 눈치인 것 같았습니다. 이 일을 유리 씨에게 알리자니 아들네 부부의 행복에 금을 가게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성호 씨에게 소리치는 사돈을 보니 참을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그저 가족이 행복하게 사는 것을 바랬을 뿐인데 마음만큼 쉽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임종례 할머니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대로 모르는 척 넘어가야 할까요? 아니면 며느리에게 알리고 사돈에게 단단히 주의를 주는 것이 좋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사소한 의견이라도 사연자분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